저는 대만의 소코라는 회사의 한국 지점장을 맡고 있는 유정원 지점장이라고 합니다. 먼저 소코라는 회사를 설명을 드릴 텐데요. 소코는 대만에서 이제 45년 차 된 이 파이프만 전문적으로 제작하는 그런 파이프 전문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국에 있는 SOCOKOREA는 2018년부터 소코 대만 본사에 90% 지분이 투자돼서 한국에 좀 더 보다 다양한 서비스와 또한 그리고 저렴한 가격으로 한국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서 2018년에 설립된 한국 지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요번에 창원 전시에 와서 파이프 밴딩기와 파이프 레이저 장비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파이프 레이저 장비는 파이프를 3차원으로 절단하는, 근데 그 절단하는 방식을 레이저로 절단하는 것이고, 파이프 밴딩기는 이제 저희가 필요한 제품들이 있다라고 하면 그 도면을 받아서 밴딩기가 자동으로 3차원으로 파이프 형상의 제품들을 밴딩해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장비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요 장비는 이제 SLT80 파이버라는 이제 파이프 레이저 장비입니다. 파이프 레이저가 뭐냐면 파이프를 레이저에 의해서 절단하는 장비인데, 요 장비는 특징이 뭐냐면 굉장히 초소형이에요. 일반적으로 요즘 중국에서 저가형 장비들이 들어오는 것들이 다 대형화로 가고 있는데, 사실은 대형화를 원하시는 업체도 많이 있지만 이렇게 또 작은 장비를 원하시는 업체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대형화가 되면 문제가 뭐냐면 필요 없이 자리를 너무 많이 차지해요. 우리 중소기업 사장님들 보시면 그 자리에 대한 공간이라든지 공장 평수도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것들 그냥 무턱대고 자리만 차지하면 또 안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두 번째는 뭐냐면 굉장히 기계가 간단하게 요번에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AS가 발생이 잘 안 돼요. 잘 고장이 안 난다는 얘기죠. 그리고 설치하기가 굉장히 편하고, 세 번째는 배우기가 굉장히 쉬워요. 다 한글화가 지원화되어 있고, 그리고 저희가 소프트웨어를 만들어서 장착을 하기 때문에 기존의 다른 경쟁회사와 달리 굉장히 쉽고 사용자가 접근하기 쉽게 프로그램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록 장비가 좀 작아서 큰 것까지 다 아우르진 못하지만 굉장히 필요한 업체들이 많을 거라고 판단이 되고, 그런 업체들을 위해서 특수하게 제작된 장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코코리아는 대만에서 큰 계획을 가지고 한국에 있는 고객들, 기존의 고객들과 또 앞으로 생겨날 그런 고객들을 위해서 저희가 큰 어떤 계획을 가지고 만든 지사이기 때문에 저희는 앞으로 한국 시장에서 보다 다양하고 또 전문적인 파이프 전문 장비를 제공할 예정이고요. 더구나 요즘같이 이제 어려운 시대에는 또 가격 경쟁력이 최선인데, 저희는 아무래도 이제 직구라고 보시면 될 텐데요. 왜냐하면 중간에 에이전트를 통해서 폭리를 취하는 것이 아닌, 저희들 대만에 직접 받아서 이제 최소의 마진을 남기고, 그 다음에 한국에 설치 시운전, 그 다음에 AS까지 완벽하게 또 1년간 무상 AS까지 완벽하게 지원을 함으로써 또 보다 고객들에게 가깝게 해외 장비들을 만날 수 있고 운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합니다.